아니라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목소리를 높여 외치고 계신 열병합 발전과 관련된 반대 의지에 대해서도 저도 충분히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열병합 발전소 증설 문제가 나왔을 때 세 가지 조건을 이야기했었습니다. 첫 번째는 시민들과 충분한 교감을 통해서 공감대를 형성할 것. 두 번째로는 미세먼지 그리고 온실가스가 앞으로 어떻게 변화를 해서 더 쾌적한 도시를 만들 건지, 온실가스 감축에 대한 명확한 데이터와 대책을 밝혀줄 것. 또 세 번째로 이 열병합 발전 증설을 통해서 앞으로 시민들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기대이익이 있는지에 대해서 명확히 하는 것이 우선이다 라고 입장을 내놨었습니다. 근데 그것이 마치 무슨 제가 열병합 발전을 찬성하는 것인 양 이렇게 인식됐던 일부의 보도도 있었습니다만, 이 말씀의 핵심은 시민들하고 충분히 대화하고 또 미세먼지와 온실가스 감축에 대해서 확실한 대책을 내놓지 않으면 찬성할 수 없다, 즉 반대한다는 입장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. 지금 아직까지 이러한 대책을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대전시는 지금 현재 이 상태로 열병합 발전을 추진하는 것을 그러면 찬성하겠습니까? 반대하겠습니까? 반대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제시한 이 세 가지 조건에 대한 명확한 대책을 제시하지 않는 상황에서 이걸 계속 추진하는 것을 대전시는 반대합니다. 열병합 발전소 측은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앞으로 구체적이고 또 시민들을 납득할 수 있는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제시하는 것이 우선입니다. 그 다음에 사업 추진 여부는 별도로 판단하는 것이 옳고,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는 대전시는 산업부에 분명하게 입장을 전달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그럼 이미 앞으로 여러분들과 충분한 대화를 통해서 이 문제들을 함께 풀어나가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제 이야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